안녕하세요. 호빈의 알아보자 열세 번째 시간, 칼로스 지방에서 만난 시트론과 시트론의 포켓몬 파르빗, 데덴네, 도치마론, 렌트라를 모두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역대급으로 작품의 완성도가 높았던 포켓몬스터 엑스와이, 그 속에서 함께 여행한 시트론과 유리카가 있는데요. 유리카와 지가르데에 관해서는 열네 번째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는 미르시티에 도착하여 바로 미르시티 체육관으로 향하지만 배지가 부족하여 쫓겨나게 되고 떨어지는 지우와 피카츄를 유리카와 시트론이 구해주게 되고 배틀광 지우는 시트론과 시합을 하게 되는데 도중에 로켓단이 방해하고 로켓단을 같이 쓰러뜨리며 지우가 로켓단에 의해 난폭해진 한카리아스를 막는 것을 도와줍니다. 지우가 플라타느 박사에게 포켓몬 도감을 받은 후 함께 여행을 떠납니다. 시트론은 미르시티의 체육관 관장이기도 한데요. 자신이 좋아하는 발명을 할 시간이 없게 되자 관장 역할을 대신할 시트로이드를 만들었는데 시스템을 잘못 건드려 유리카와 함께 쫓겨난 것입니다. 지우처럼 쫓겨나는 트레이너가 많아지자 원상태로 복구시킵니다. 첫 번째는 파르빗입니다. 파르빗은 땅구멍 파기 포켓몬입니다. 노말타입 포켓몬이며 시트론의 첫 여행 동료입니다. 파르빗은 유리카가 가져온 사과를 훔쳐 도망치고 시트론과 유리카는 파르빗을 쫓다 폐쇄된 지하철 통로에 떨어지게 됩니다. 파르빗은 낡은 열차 안에 친구들과 터전을 마련하여 살고 있었는데 파르토가 나타나 공격합니다. 이때 시트론이 도와주게 되고 파르토를 이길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하지만 밖에서 지하철 통로를 철거하려 하자 파르토가 도와주며 시트론의 발명품으로 탈출하게 되고 파르빗은 시트론이 마음에 들었는지 친구들에게 뒤를 맡기며 시트론을 쫓아가 시트론에게 잡힙니다. 두 번째는 데덴네입니다. 데덴네는 안테나 포켓몬입니다. 전기 페어리 타입 포켓몬이며 육 세대의 전기지 포켓몬입니다. 유리카의 주머니 속에 사는 귀여운 칼로스 지방 마스코트입니다. 데덴네는 지우 일행의 첫 여행길에서 만나게 되는데요. 유리카는 데덴네를 트레이너가 되면 함께 여행할 수 있도록 킵해달라고 하고 먹이를 주고 친해지려 하지만 화살꼬빈이 뺏어가며 데덴네는 울며 도망칩니다. 지우가 화살꼬빈을 잡고 난 후 유리카는 피카츄에게 먹이를 주려 하지만 데덴네가 나타나 그것을 가로챕니다. 피카츄는 데덴네를 쫓아 신경전을 벌이다가 로켓단이 나타나 둘을 잡으려 하지만 피카츄는 데덴네를 도와주고 시트론의 기계로 데덴네의 에너지를 채워주며 데덴네는 볼 부비부비로 로켓단을 쓰러뜨립니다. 그리고 시트론은 데덴네를 잡고 유리카에게 맡깁니다. 세 번째는 도치마론입니다. 도치마론은 밤송이 포켓몬입니다. 풀타입 포켓몬이며 세레나의 푸옥고 지우의 개그마루와 같이 플라타는 연구소에 있던 포켓몬입니다. 도치마로는 세레나가 플라타는 박사에게 선물한 마카롱을 훔쳐먹으며 등장하였습니다.
로켓단이 플라타노 박사를 납치하자 세레나와 유리카가 쫓아가 도와주려 하다 붙잡히지만 도치마론이 세레나가 떨어뜨린 과자 조각 냄새를 맡으며 붙잡힌 곳을 찾게 되지만 로켓단을 쓰러뜨리지 못하게 되는데요. 이때 번치코 가면의 도움으로 벗어납니다. 그 후 지우 일행이 떠나려 하자 도치마론은 아쉬워하게 되고 플라타노 박사는 도치마론을 잡는 것을 허락하며 시트론은 도치마론을 잡게 됩니다. 네 번째는 렌트라입니다. 렌트라는 안광 포켓몬입니다. 전기타입 포켓몬이며 시트론의 에이스 포켓몬입니다. 시트론은 어린 시절 졸업연구 과제로 인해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우연히 길바닥에 다쳐 쓰러진 꼬링크를 발견하고 포켓몬 센터로 데려다줍니다. 꼬링크로 인해 아이디어를 얻어 졸업을 하는데 성공하게 되고 꼬링크에게 보답하기 위해 과일 케이크를 주고 파트너가 되어달라고 요청하기 위해 공원을 가던 도중에 초를 만나 시트론의 졸업을 축하하는 회식을 가는 바람에 약속을 지키지 못하였고 끝나고 가보니 꼬링크가 보이지 않고 그때부터 볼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우와 여행 중 시트론이 졸업했던 학교를 방문하게 됩니다. 로켓단은 시트론의 졸업작품인 전기정송 시스템으로 전기에너지를 뺏으려 하지만 지우 일행의 방해로 실패합니다. 이때 럭시오가 나타나 지우 일행이 범인인 줄 알고 공격하게 되는데요. 로켓단이 범인인 것을 알자 로켓단을 쫓아갑니다. 또 로켓단이 전기에너지를 훔쳐가 마을에 정전이 되고 럭시오는 로켓단을 막기 위해 싸웁니다. 뒤늦게 지우 일행이 찾아오며 럭시오는 어릴 적 시트론이 했던 말을 하며 마을을 지키겠다고 합니다. 이때 시트론은 어릴 적 만났던 꼬링크가 럭시오임을 알게 됩니다. 로켓단은 럭시오를 공격하지만 시트론이 몸으로 막아주며 시트론의 진심이 럭시오에게 전해져 럭시오는 정신을 차리고 로켓단을 물리칩니다. 시트론은 럭시오에게 함께 여행하자고 하며 다음날 어릴 적 만나기로 했던 곳에 와달라고 하는데 다음날 럭시오는 시트론을 찾아와 시트론의 포켓몬이 됩니다. 그 후 지우와 여행을 하다가 미르시티에 전기를 보내는 칼로스 발전소에 가게 되는데 발전소 근처로 가자 전기 포켓몬들이 고통스러워하며 지우 일행을 공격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발전소로 가서 로켓단을 상대하는데 럭시오가 지우를 공격하지만 시트론이 막으며 지우와 똑같이 너를 구하기 전까진 지지 않는다고 말하며 럭시오는 그 말에 반응하여 렌트라로 진화하여 로켓단을 물리칩니다. 그 후 미르시티 체육관전에서 지우의 미끄래곤에게 지지만 혼자서 루차블과 피카츄를 쓰러뜨리는 활약을 하게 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이번 시간에 시트론과 렌트라의 우정이 제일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은 유리카와 지가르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